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다산에듀의 전기기능사필기 이론 과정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론 과정은 총 사십팔 강으로 되어 있고요. 전기이론, 전기기기, 전기설비 총 시간을 그렇게 길지 않게 잡아서 여러분들이 반복 공부하는데 아주 최적화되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 내용은 저희 다산에듀 홈페이지뿐만이 아니라 어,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그냥 보는 것뿐만 아니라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 있고, 또 원하시는 분께는 저희 다산에듀 홈페이지에서 유에스비에 담아서 받으실 수도 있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쉬운 공부 방법으로, 편안한 공부 방법으로 계속 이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과 저의 마음이 합쳐져서 우리가 같이 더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계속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자석의 자기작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의 자기작용은 일단, 어, 여기 책에 여러 가지 나와 있게 되는데 그냥 다, 다 치우고, 다 치우고, 아, 한번 그냥 제가 쭉 전기와 비교해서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할게요. 전기와 어떻게 비교를 하게 되느냐, 여기를 이제 전기라고 하게 되면 자, 상대적 개념으로서 자, 이제 자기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전기를 근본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힘, 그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우리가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기호로는 이렇게 E라고 쓰게 됩니다. 자기를 기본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 이거는 바로 우리가 기자력이라고 합니다. 기자력은 이렇게 F라고 하게 됩니다. 단위는 F는 엔아이, 권수에다가 전류를 곱한 거라서 단위는 암페어 턴이 됩니다. 물론 이제 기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볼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기에서 회로에서 실제로 흐르는 것 하게 되면은 무엇이 흐르냐? 우리는 전류가 흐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에서는 뭐가 나오게 되는 걸까요? 자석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나오는 힘, 그것을 우리는 자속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속은 이렇게, 어, 쓰고, 자, 이걸 읽을 때는 어떻게 하냐? 아, 혀를 좀 꼬으러서 저기 phi, phi라고 읽어야 돼. 그러니까 약간 화자? 그러니까 파이는 원줄이잖아요. 파이는 이거고요. 이게 파이라면은 이건 약간 화, 파에 가깝습니다. phi, phi.
아이, 파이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어때요, 우리끼리인데. 파이라고 하셔도 되고, 자, 이거 단위는 이렇게 웨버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전류는 당연히 전류의 기호는 I고 단위는 암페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전기를 방해하는 거, 이걸 우리가 저항이라고 불렀었죠. 저항이라고 부르고 기호는 R, 단위는 이렇게 옴이라고 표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자기에서는 뭘까요? 자기장이 흘러가는 거를 방해하는 힘도 있겠죠. 그거는 우리가 자기저항이라고 하게 되고, 이것은 알엠, R하고 이렇게 마그네트라고 해서 알엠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냥 R이라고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 단위는 무엇을 하게 되느냐 보세요. 이 저항의 저항은 R은 I분의 V잖아요. 그렇죠? R은 I분의 V. 이거는 파이분의 기자력 엔아이이기 때문에 파이분의 엔아이. 이거는 그래서 암페어 턴 per 웨버가 됩니다. 암페어 턴 per 웨버. 아, 암페어 턴 per 웨버. 자기는 에이티더블유비. 예전에 외우는 방법이 있었는데 너무 그 외우는 방법이 사실 말도 안 돼가지고 말도 안 돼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감히 얘기를 하기가 좀 창피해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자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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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비라고 아, 아세요? 우비? 그 비옷. 우비를 입으면, 우비를 입으면 아트야. 그거 제가 안 한다고 했잖아요. 아, 제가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했는데 왜. 예, 아무튼 그냥 이런 방법도 그냥 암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에서 얼마나 우리가 잘 꼬셔주느냐 하는 능력을 가지고 유전율이라고 했습니다. 유전율. 이제 자기에서는요, 그 능력을 우리가 투자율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가게 됩니다. 자속을 얼마나 잘 투과시켜주느냐. 유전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엡실론이라고 쓰게 되고요. 투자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씁니다. 이걸 우리가 뮤라고 했습니다. 뮤. 그리고 유전율의 단위는 farad per meter가 되고요. 투자율의 단위는 헨리 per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단위를 뭘 물어보냐면은 요 단위를 물어봐요. 자기 저항의 단위가 뭐냐라고 물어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자력의 단위가 뭐라, 뭐냐고 물어보게 되고요. 유전율의 단위가 뭐냐고 물어본다. 유전율은 뭐예요? 에프엠이라고 썼었죠. 유전자가 에프엠이다. 투자율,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뭐에 투자하는 겁니까? 휴먼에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Human, 에이치 유 엠 에이 엔. 투자는 휴먼에다가 투자한다. 에이치엠에다가 투자를 하게 된다. 헨리 per 미터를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 유전율, 유전율이라고 하는 것은 진공의 유전율에다가 비유전율을 곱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투자율도 똑같아요. 이 투자율이라고 하는 것은 진공의 투자율에다가 비투자율을 곱하게 되는 것과 같은 거죠. 이 진공의 유전율이 얼마였냐라고 묻게 된다면 이거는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입니다. 자, 진공의 투자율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게 되면 진공의 투자율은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쿨롱의 법칙을 만약에 넣게 되면은 쿨롱의 법칙 힘 F는 이렇게 되죠.
사 파이 엡실론 분의 일 곱하기 R 제곱분의 큐 원, 큐 투가 되어서, 자, 이게 만약에 진공 상태일 때 여기다가 팔 점 팔오 넣게 되면은 이거는 구 곱하기 십의 구 제곱 곱하기 R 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게 자기로 오게 되면요, 힘 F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사 파이 뮤 분의 일 곱하기 R 제곱분의 여기 magnet 엠 원, 엠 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힘은 여기다가 뮤에다가 요거 집어넣게 되면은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제곱 곱하기 R 제곱분의 엠 원, 엠 투가 됩니다. 아휴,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외워야 되는데. 아이고, 큰일이네. 이거 외워야 되는데. 아, 외워야 되는데. 제가 전기 가르칠 때, 아, 가장 제 기억에 남는 학생분 한 명을 꼽으라고 하면 예전에 학원에서 강의했던 십 년, 십 년? 이제 십 년도 더 됐네요. 십 년 정도 전에 강의를 했던, 아, 대전에 사시는 이응으로 시작하는 성을 가지신 분 계십니다. 육십 세가 넘으셨는데 당시에 학원으로 딱 오셨을 때 그분의, 어, 외모라든지 그분의 말투라든지 그분이 저에게 저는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제가 과연 저도 어린 나이였으니까 과연 저분이 할 수 있을까? 솔직하게, 솔직하게 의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못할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할 거다라는 생각보다 더 크게 제 마음속에 차지했었습니다. 그런데 학원에서 하루 공부를 하고 이틀 공부를 하고 공부를 계속하면서 이 한참 한참 하는 게 보통 모습이 아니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저한테 책을 가져왔는데 책을 여러분, 여러분 책을 하도 많이 봐서 책이 헐어진 걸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옛날 막 그 삼국사기 그런 책 말고 최근 책인데 책을 얼마나 많이 봤는지 책이 다 뜯어져서 가져오셨어요. 그렇게 많이 봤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 본인은 영어는 알파벳밖에 모른다. 수학은 사인, 코사인 이런 거 하나도 모른다. 그냥 계속 봤다고 합니다. 계속 보고 문제 계속 풀어보고 제 강의 계속 보고 계속 반복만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봤는지 정말 책이 헐어가지고 제가 새 책으로 바꿔드렸습니다. 그분이 결국 마침내 기능사 필기는 한 번만에 합격하셨습니다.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이 실기시험은 또 노력을 게을리하지는 않았겠죠. 실기시험에서도 역시 부단한 노력을 보여주셨고 역시나 실기도 한 번에 합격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젊었던 학생들이 우르르 우스르르르 이렇게 떨어지는 시험이 옆에 상황이 펼쳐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두각을 나타내셨죠. 그분이 결국 일 년 후에는 제가 산업기사까지 붙는 거를 봤습니다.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알 수 있겠죠. 과연 머리가 처음부터 똑똑해서 어떤 분들은 전기기능사 하실 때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 나오고 대학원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현직 학생들도 있고 전공하는 학생들도 있고, 제가 그 경험을 한 이후부터 편견이라고 하는 거를 갖지 말아야 되겠다. 사람을 딱 볼 때는 저 사람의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인 삶에 대한 태도를 좀 봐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진정한 제 마음속에 존중감이 생기더라고요. 아, 저분을 정말 존경한다는 생각. 그리고 제 마음속에 한편으로도 내가 만약에 육십이 넘었을 때 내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다면 내가 과연 저분만큼 저렇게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사실은 아직도 명쾌하게 내가 그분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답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하여간 그 과정을 보게 되면서 정말 제가 새로운 마음으로 좀 강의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어, 정말 어떤 분이 내 강의를 들을지 모른다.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결코 미리 재단하지 말자. 음, 그리고 어쨌든 끝까지 힘을 들이자 라고 하는 것에 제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제가 사실은 뭐 만나서 막 연락하는 사이는 아닙니다만, 아, 사실은 마음속으로 계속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책이, 그 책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헐었던 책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지금까지 여러 가지 노력을 하지만 그분만큼 과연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그렇게 뚫어져라 하나의 길을 판 노력은 사실 아직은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오히려 반대로 보면 더 큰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더 크게 노력을 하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여기 있는 내용들도 뭐 여러분들 처음 보실 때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보고 자주 보고 하면은 예뻐 보이고, 자주 보게 하게 되면 아까 제가 말도 안 되게 자기는 우비를 입으면 아트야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또 그런 것들이 또 두 번 듣고 또 세 번 듣게 되면은 계속 머릿속에 정리가 되면서 이제 내 지식이 되는 거죠. 그럼 그때는 이제 그때는 결코 저렇게 촌스러운 암기법으로 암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내 유전자가 에프엠에 이렇게 하지 않아도 그냥 유전율 하게 돼도 farad per meter, 투자율 하게 돼도 헨리 per meter라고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조금 편안한 방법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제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분보다 아마 여러분들 상황이 더 좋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희망을 잃지 않고 또 우리가 한번 기능사를 한번 따보자 라고 결심을 한 이상 어쨌든 한번 해보자고요. 주변에 어떤 눈초리도 다 상관없습니다. 누가 뭐, 야, 그거 왜 기능사부터 하는 거야? 왜, 왜 그걸 처음부터 하는 거야? 야, 더 좋은 거부터 하지, 더 높은 거부터 하지. 왜 전기 따? 그 나이에. 아니에요. 아무런, 아무런 상관도 없습니다. 아무렇게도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 수영을 원래 할 줄 압니다. 수영을 원래 할 줄 안다는 거는 옛날 동네에서 물장구 치면서 그냥 street, 그냥 street swimming이라고 해서 그냥 길거리에서 배운 수영을 하는 거죠. 아, 집사람인 원래 수영을 못했는데, 어, 집사람이 거의 결혼하기 전에 수영장을 다니더라고요. 코치한테 배우더라고요. 저는 아니 뭐 수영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대신 이제 기본기가 안 갖춰져 있는 사람이었고, 집사람은 수영장을 다니면서 기본기를 이렇게 막 갖추다 보니까 지금은 집사람이 저보다 훨씬 더 수영을 잘합니다. 근본 없는 수영법을 배운 제가 처음부터 배운 사람을 처음에는 따라가지 못할 것 같지만 그 사람이 나중에 훨씬 더 빨리 가는 거죠. 수영장 처음에 가면은 뭐 배우는지 아세요? 물장구 치는 것부터 배워요. 한 달 동안 내내 물장구 치는 것만 배웁니다. 그 다음에 음파, 음파 배우죠. 처음에 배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수영할 줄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저게 좀, 좀 하찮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까? 하지만 기본기가 계속 다져지는 거죠. 체육관에 가서 여러분들 운동한다고 권투한다고 해보십시오. 처음부터 막 멋있는 기술 합니까? 아니죠. 처음부터 체력부터 단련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기능사 과정에서 체력부터 단련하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 하시게 되면요, 이 기능사 필기 과정을 한 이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정도 필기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산업기사 할 때 용어가 너무 쉽고 이제 다, 다 이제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전기를 한 번도 배우지 않은 분들, 이거 지금 웨버라고 하는 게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 자속이라고 하는 거 파이 이거 읽을 줄 모르는 분들이 만약에 전기산업기사 가서 공부하게 되고 관연도 책 봐서 무조건 외우게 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육 개월, 일 년 가도 안 돼요. 설령 필기 땄다고 하더라도 실기에서 절대 통과 못하게 됩니다. 제가 그런 것을 지난 십 년 이상 무수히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여러분들 지금 기초 체력을 단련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수영장에서 물장구 막 치고 있는 거예요. 호흡법 배우고 있는데 주변에서 당신 왜 이렇게 느리냐, 당신 제대로 공부 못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는 그분은 한 번도 수영을 배우지 않은 분들이에요. 그분은 한 번도, 한 번도 전기를 배우지 않은 분들. 심지어 여러분 대학교 가더라도 이것부터 한다니까요. 대학교, 초등학교 가도, 대학원 가더라도 이거 알고 시작해야지 그 위에 우리가 단단한 땅 위에다가 다른 큰 높은 성을 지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주변의 눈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냥 끝까지 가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뭐냐? 전기기능사 필기 합격입니다. 그렇죠? 자, 그 자격증을 딸 때까지, 합격할 때까지 계속 같이 가는 겁니다. 중간에 눈, 중간에 그런 의심의 눈초리, 염려의 마음 상관없어요. 자기만 가면 되는 겁니다. 저도 계속 응원할게요. 그래서 제가 가장 아끼는 과정이 바로 이 전기기술자 초급 과정, 전기기능사 필기 과정입니다. 자, 아, 이 내용까지 보셨다면 이제 자, 첫 페이지 자석의 자기작용 넘겨도 됩니다. 자, 자기유도와 자성체 거기 보게 되면 뭐 상자성체, 반자성체 이런 거 있고, 자, 강자성체 있어요. 강자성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죠. 니, 코, 철, 망 똑같아요. 자석과 자석 사이에 자기유도를 멈추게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바로 강자성체가 있으면 된다. 반자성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상자성체도 있죠. 다음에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 쿨롱의 법칙이라고 해서 역시 쿨롱의 법칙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이쪽에 만약에 N극이 있고 이쪽에 만약에 S극이 있다면 둘 사이의 거리가 알 미터라고 하게 되면 이때 서로 사이에 작용하는 힘, 이때를 엠 원 웨버, 이쪽에 자극의 크기를 엠 투 웨버라고 하게 되면은 힘 F는 어떻게 된다? 사 파이 뮤 분의 일 곱하기 R 제곱분의 엠 원, 엠 투, 단위는 뉴턴이 되고요. 자, 이때 만약에 진공 상태다라고 하게 되면 이쪽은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제곱 곱하기 R 제곱분의 엠 원, 엠 투 뉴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얘기가 있고 식 삼 다시 이는 진공의 투자율 또 이야기하는 거고요. 식 삼 다시 삼은 역시, 아, 식 삼 다시 삼이 이 얘기죠. 그쵸? 삼 다시 사가 투자율에 대한 거, 진공의 투자율에 대한 얘기죠. 자기장의 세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의 세기도 넘기세요. 그냥 식 삼 다시 칠 보겠습니다. 식 삼 다시 칠에서 힘, 자기장에 있는 어떤 힘은 무엇이냐? 자극의 세기에다가 자기장의 세기를 F를 곱한 것과 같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큰 자석 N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큰 자석 S극이 있어요. 그러면은 N에서 S극으로 자기장의 세기가 이렇게 막 가겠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때 힘을 자기장의 세기를 H, 암페어, 턴, 퍼 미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때 어떤 여기 자석이 있게 되면 이 자석이 받는 힘, M 웨버의 자석이 받는 힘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냥 두 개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M 곱하기 H. 그래서 힘 F는 두 개, M에다가 H를 곱한 것과 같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게 삼 다시 칠에 있고 그 밑에 자기장의 세기 역시 가우스 한 번 더 나오네요. 자, 가우스 이런 얘기 하네요. 자, 이 앞에 가서 가우스 정리할 때 우리가 가우스 정리 N은 어떻게 됩니까? 엡실론 분의 Q 이렇게 됐었죠. 이 자기장에서의 N 개수는 투자율 분의 M이다. 이렇게 또 가우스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한 페이지 넘겨서 자속과 자속 밀도, 자속 밀도는 B, 이거는 암페어 분의 파이, 자속, 자속이 얼마나 많이 밀도가 있느냐. 식 삼 다시 십의 자속 밀도 B는 뮤 H다 라고 되어 있고, 자기 모멘트 M은 엠엘. 음, 뭐 크게 뭐, 그, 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기 모멘트. 아, 문제 풀어볼까요? <laughs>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몇 문제인가요? 스물아홉 문제. 예, 제가 그 새롭게 변경된 이 교재, 이 강의에서는 어, 가급적 이론 내용을 최근 경향으로 반영하면서 씨비티 시험에 나온 최근 문제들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조금, 조금 더 넣었어요. 음, 그 전에 강의보다 조금 더 넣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문제의 개수가 조금 많아진 만큼 음, 문제를 여러 형태로 풀어보게 되면서 조금 더 익숙한 풀이 훈련을 좀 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기능사 필기는 씨비티로 시험을 치러지기 때문에 씨비티 시험은 밖으로 외부로 공개가 안 됩니다. 그런데 저희 다산에듀의 또 교육팀에서는 그걸 잘 복원을 해서 가급적 출제의 확률이 높은 문제를 여기다 넣었고, 또 문제마다 보면은 이 배터리 표시로 놨죠. 배터리가 이 다섯 개 꽉 차 있는 게 출제가 정말 중요한 거다라고 하는 거고, 조금 이렇게 낮은 게 출제가 좀 덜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꽉 차 있는 것부터 좀 이렇게 핵심적으로 내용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전기와 자기의 요소를 서로 대칭되게 나타내지 않은 것은 일 번에 자속 대신 자속은 전류입니다. 전기에서는 전류가 되죠. 답은 일 번. 이 번 자기력선의 설명 중에서 맞는 것은 무엇인가? 자기력선은 어디서? N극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갑니까? S극으로 가게 되죠. 답은 일 번이 맞게 되는 거죠. 삼 번 다음 중에서 자석의 일반적인 성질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일 번 N극과 S극이 있죠. 이 번 N극에서 S극으로 가죠. 삼 번 자력이 강할수록 자기력선의 수가 많죠. 근데 사 번 자석은 고온이 되면 자력이 증가한다. 고온이 되면 자력이 더 감소하게 됩니다. 자석을 만약에 세게 높은 온도에서 달구게 되면 오히려 자력은 더 감소하게 됩니다. 사 번 영구자석의 재료로서 적당한 것은 무엇인가? 영구자석의 재료로서 적당한 것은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모두 큰 것. 이거 일단 알아두시고 뒤에 제가 저기 가서 나중에 히스테리시스 손 이야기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오 번 다음 중에서 웨버의 단위가 의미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웨버라고 하는 것은 자극에서 자기력 선속이 얼마나 많은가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기력 선속, 자속에 대한 거죠. 줄여서 자속에 대한 거. 답은 사 번이고요. 육 번 공기 중에서 M 웨버로부터 나오는 자력선의 총수는 어떻게 되는가? 원래 가우스 정리가 아, 아 여기 이게 오 번이죠. 그렇죠? 오 번. 원래 그 가우스 정리가 N은, N은 뮤 분의 M인데 이게 공기 중이다 혹은 진공 중이다 라고 하게 되면 여기다 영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공기 혹은 진공의 투자율이니까 답은 여기는 공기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칠 번 공기 중 플러스 일 웨버의 자극에서 나오는 자력선의 개수가 얼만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죠. 공기 중에서 N은 자, 뮤 제로분의 M. 근데 공기 진공의 투자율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분의 일 웨버라고 했으니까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나오게 되는 거 칠 점 구오팔 곱하기 십의 오 제곱. 답은 이 번이 됩니다.
팔 번. 반자성체 물질의 특색을 나타낸 것은 무엇인가? 반자성체는 비투자율이 일보다 더 작게 됩니다. 사 번이고요. 구 번. 자극 가까이에 물체를 두었을 때 자화되는 물체와 자석이 그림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되는 것은 무엇인가? N은 N쪽으로 되어 있죠. 이게 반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쪽에 엔에스가 되어 있다면은 이 안에 있는 자석은 엔에스가 되어야지 같은 방향이에요. 왜냐하면 이로, 이런 방향으로 가잖아요. 자기장이. 그렇죠? 그러니까 엔에스가 되는 게 같은 방향이고 여기가 N 되고 이쪽이 S가 되면 반대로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가 이걸 우리가 음, 반자성체라고 부르게 됩니다. 십 번 물질에 따라 자석에 반발하는 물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자, 이런 거 반자성체. 그러면 서로 밀어내겠죠. 다음에 십일 번 다음 중 반자성체는 무엇인가? 반자성체 밑에 나와 있죠. 물, 술, 에탄올, 구리, 은 이런 것들. 답은 일 번에 해당합니다. 십이 번 다음 중 강자성체가 아닌 것은? 강자성체는 니, 코, 철, 망이니까 삼 번에 백금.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십삼 번 다음 중에서 강자성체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니, 코, 철, 망. 답은 삼 번이죠. 니켈, 철, 코발트죠. 십사 번 다음 중 상자성체에 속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투는 산소입니다. 산소는 상자성체에 속하게 됩니다. 백금, 알루미늄, 산소, 공기 이렇게 밑에 해설에 있죠. 답은 이 번에 해당합니다. 십오 번 자기회로에 강자성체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여기 전선에다가 우리가 전선을 감아서 전자석을 만들 때 이 안에 들어가는 재료를 철심을 사용하게 됩니다. 철. 왜요? 철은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왜 강자성체를 사용하게 되느냐? 자기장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즉, 자기 저항을 감소시킬 수 있으니까. 자기 저항을 감소시킬 수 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합니다. 십육 번 투자율의 단위는 무엇입니까? 투자율 단위 아까 뭐였었죠? 투자, 우리 누구한테 투자하는 겁니까? 휴먼, 휴먼에게 투자하죠. 답은 사 번입니다. 십칠 번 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상자성체는 자화율이 영보다 크고 그 다음 반자성체는 자화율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화율이 강자성체는 영보다 훨씬 아주 크게 됩니다. 답은 일 번이 맞는 거고. 십팔 번 진공의 투자율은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답은 삼 번이죠. 십구 번 진공 중에 두 자극 엠 원 엠 투를 알 미터 거리에 놓았을 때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되는가? 자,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 F는 진공 중에 그러니까 사 파이 뮤 제로분의 일 곱하기 R 제곱분의 엠 원 그리고 엠 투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자, 진공 중일 때 답은 그래서 몇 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번이 맞는 말이네요. 이십 번 두 개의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세기는 무엇에 반비례하게 되는가? 자, 무엇에 반비례하게 됩니까? 거리의 제곱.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됩니다. 이십일 번 어느 자기장에 의하여 생기는 자기장의 세기를 이분의 일로 하려면 자극으로부터 거리를 몇 배로 해야 되는가? 자, 자극의 세기 여기를 이분의 일로 하려고 한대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는가? R 제곱한 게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거 몇 배? 루트 이 배가 돼야 됩니다. 루트 이의 제곱이 이게 이가 되잖아요. 그렇죠?
좀 어렵죠. 그렇죠? 루트 이의 제곱이 이가 되니까 그래야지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됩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하죠. 이십이 번 M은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 엠 투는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거리는 십 센티미터이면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되는가? 자, 좋습니다. 이제부터 자, 문제 들어갑니다. 힘 F는 아, 두 자극 사이가 공기 중이니까 음, 사 곱하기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 곱하기 거리가 얼마라고 했냐면 십 센티미터, 미터로는 영 점 일 미터 제곱 분의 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제곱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계산합니다. 이거 계산하면 일 점 오이 정도 나오게 될 겁니다. 일 점 오이 뉴턴. 답은 일 번에 해당하고요. 이십삼 번 진공 중에서 같은 크기의 두 자극을 일 미터 거리에 놓았을 때 작용하는 힘, 자극은 일 웨버이고, 그러면 요거 그대로 식 오게 되면은 힘 F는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의 사 제곱이죠. 어, 여기 마이너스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십의 사죠. 십의 사 제곱 곱하기 거리가 얼마라고 했냐면 일이고요. 일 제곱분의 일 곱하기 일이래. 이거 있으나 마나죠. 그럼 힘이 얼마예요? 힘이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제곱이죠. 그쵸? 어. 다음에 이십사 번 길이가 백 센티미터, 철 단면적이 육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미터, 비투자율이 오십인 철심에서 자기 회로를 구, 자기 회로를 구성하면 아, 자기 저항은 얼마가 되는가? 자, 이거는 그냥 여러분 지금은 그냥 보십시오. 자, 자기 저항 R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율 면적 분의 길이 L 이렇게 됩니다. 자기 저항은 길이에는 비례하고 투자율과 그 면적에는 곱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진공의 투자율에다가 비투자율 곱하게 되고 여기다가 면적 분의 자, 예, 그냥 보기만 합니다. 풀지 마세요. 그냥 저만 하는 거예요. 저만. 개인기예요. 개인기. 아, 그냥 아, 저 전병칠이 잘난 체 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보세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곱하기 비투자율이 얼마라고 했냐면 지금 비투자율이 오십이라고 했고요. 자, 면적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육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라고 했어요. 육 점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 분의 자, 길이는 얼마라고 했냐면 여기가 백 센티미터, 일 미터라고 합니다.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칠 제곱 될 겁니다. 답은 그래서 그냥 이 번 됩니다. 나중에 또 이게 겹치는 문제가 뒤에 또 있어요. 이십오 번 자기장의 세기에 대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자속 밀도의 투자율을 곱한 것과 같다. 자, 자속 밀도라고 하는 것은 투자율에다가 자기장의 세기를 곱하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기장의 세기 H는 어떻게 되느냐? 뮤를 나누게 된 거예요. 투자율을, 자속 밀도를 투자율로 나누게 된 것과 같습니다. 곱한 게 아니에요. 답은 이 번이 잘못됐습니다.
이십육 번 일 웨버 per 제곱미터는 몇 가우스인가? 만 가우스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어떤 시험에서는 만 가우스라고도 설명을 하고요. 어떤 것에서는 십의 사제곱 가우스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 두 가지 똑같은 거죠, 내내. 그쵸? 근데 요걸 보다가 또 요걸 보게 되면 오우, 또 신선해요. 그쵸? 근데 어쨌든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십칠 번 공심 솔레노이드의 내부 자기 세기가 오백 암페어 턴 per 미터일 때 자속 밀도가 얼만큼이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B 자속 밀도는 뮤 H. 지금 뮤, 어, 내부의 자기 세기가 오백. 공심 솔레노이드. 그냥 이거는 진공에 투자를 넣어야 되겠네요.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곱하기 자기장의 세기가 오백 계산하게 되면은 이 전체 크기 육 점 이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아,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이십팔 번 공기 중에 자기장의 세기 이십 암페어 턴 per 미터인 곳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의 자극을 놓으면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되겠는가? 자, 작용하는 힘 F는 두 개를 그냥 곱해주면 됩니다. 엠에이치. 자극의 세기가 이십이라고 했고요. H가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일육 정도 나오겠네요. 답은 일 번. 이십구 번 진공 중에서 팔 웨버의 자하로부터 발산되는 총 자력선의 수는 어떻게 되는가? 이십구 번 보게 되면은 원래 자력선의 총 수는 어떻게 됩니까? 뮤 제로 분의 자극 M이에요. 근데 지금 뮤 제로는 얼마냐면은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분의 지금 M 자극은 팔 파이라고 해요. 팔 파이. 왜 팔 파이일까요? 뭐 숫자로 이렇게 안 나타나고 계산하기 쉽게 하라고 하는 거죠. 요거 요거 없어지고 요거 요거 하게 되면은 이죠. 그쵸? 이. 그러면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에 이에 되니까 이 곱하기 십의 칠 이만큼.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동지 여러분 괜찮습니까? 저는 괜찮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번 시간에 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